안녕하세요, 꾸무꾸무입니다. 오늘은 내일 업데이트되는 에픽세븐 RISE 업데이트에 대해서 오늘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지금 방금 에픽세븐 라이브가 끝나가지고 이런저런 내용을 좀 정리를 해왔어요. 그래서 한번 소개해드리자면은 일단 첫 번째로 여기 나와있지는 않은데 내일일 것 같아요. 내일 오후에 공식 페이지가 오픈이 된다고 해요. 에픽세븐 RISE 공식 페이지가 오픈이 돼서 그게 뭐 이제 사전 예약인지 그건지 잘 모르겠는데 아마도 이번 에픽세븐 라이즈에서 어떤 내용이 업데이트 됩니다 하고 이제 좀 자세히 소개를 해주려고 그런 내용들을 좀 요약을 해놓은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열리지는 않고 내일 열릴 것 같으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한번 찾아가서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 위에서부터 소개를 해드리자면은 좀 많은 분들이 기다리고 있으시죠? 달빛의 인연 업데이트라고 해가지고 저게 오성 월광 영웅을 하나를 새로 주는 건데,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오성 영웅이 목록이 생각보다 많이 없어요. 심판자 키세, 집행관 밀트레드, 어둠의 코르부스, 빛의 루엘, 무투가 켄, 환영의 테레브리아, 이렇게 여섯 개가 초창기에 있던 에픽세븐 월광 여섯 개를 선택해서 할 수 있다는 거 같고요. 그리고 옆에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스킬 미리 보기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어떤 스킬 쓰는지 한번 보실 수도 있고, 밑에 있는 영웅 평가도 이 캐릭이 얼마나 좋은 캐릭터인지 한번 참고를 하시는데 도움이 되실 거예요. 그리고 이제 여기에 아레나의 방어팀의 편성이 불가하다고 하네요. 그리고 기사단전에도 편성이 불가, 이런저런 제한이 있기는 한데 그런 제한을 차치해 두고서라도 좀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이제 미션이 있는데 이 미션을 하나씩 하나씩 클리어를 하면은 그 영웅에 대해서 봉인이 해제된다고 해요. 예를 들면은 뭐 육성 영웅 승급을 퀘스트를 완료를 하면은 그때 이제 집행관 빌트레드 육성을 올릴 수 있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나머지 스킬 강화라던가 뭐 이런 것들은 뭐 하나씩 클리어 하시면은 이제 봉인 해제가 하나씩 된다고 하니까 다 하고 나서 모든 컨텐츠가 해금이 되는 게 아니라 미션을 하나씩 클리어 해 나가면서 이 영웅을 사용할 수 있는 컨텐츠가 하나씩 해금이 된다라고 보시면 될 거예요. 그리고 이 오성 영웅을 변경을 할 수가 있는데 십만 골드를 내고 계정당 일 회 딱 한 번 변경을 해줄 수 있다고 하니까, 만약에 뭐 환테네를 쓰다가 나는 집빌로 변경을 하고 싶다, 그런데 다시 환테네로 변경을 하고 싶다, 이건 안 되고 환테네를 적당히 쓰다가 이제 내가 환테가 마음에 안 들어가지고 집빌로 변경을 한다 그러면은 한 번 변경한 이후에는 되돌릴 수 없으니까 이거는 꼭 주의를 해주세요. 자, 그리고 두 번째 조율자 카릭 나옵니다. 일단은 디버프를 해제하고 면역을 걸고 그리고 공buff 같이 걸 수 있는 그런 캐릭으로 나오긴 하는데 전사 포지션으로 나와가지고 조금 걸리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그래서 잘 판단해 보시고 뽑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영웅 성장 방식이 조금 변경이 됩니다. 일단은 변경되는 내용은 몇 가지가 있는데, 일단 펭귄작 관련해서 이런 식으로 인벤토리에 펭귄이 이제 보관이 되도록 하는데, 지금 보시면은 펭귄이 세 가지 종류밖에 없죠.
그래서 기존에는 물속성 펭귄, 불속성 펭귄 이런 식으로 속성별로 펭귄이 있었는데 지금 이제 펭귄이 한 가지 속성으로 다 통일된다 라고 보시면 돼요. 저기 무속성이라고 해요. 무속성. 속성별로 받는 보너스 경험치가 없어지는 대신에 그 보정을 해가지고 속성이 안 맞는 펭귄보다 한 십 퍼센트 정도 더 받는다, 이렇게 보시면 될 거예요. 그리고 여기 이렇게 캐릭터 이엑스피 버튼 이렇게 누르면은 이런 식으로 레벨업 창이 나오게 되는데 여기서 그냥 자동 채우기 하면은 알아서 채워져요. 자, 그러면은 자동 채우기를 했을 때 경험치가 좀 오버된다 하는 분도 있을 거 아니에요. 경험치가 오버되는 부분은 초과된 경험치가 펭귄으로 환급이 된다고 하니까 걱정 안 하고 그냥 자동 채우기 해가지고 레벨업 하시면 될 거예요. 그리고 위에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펭귄이 기존에는 여섯 개만 넣었는데 지금 변경되는 거는 무제한으로 넣을 수 있어요. 그래서 무제한으로 한 번에 그냥 자동 채우기 해가지고 육성이 찍혀 있기만 하면은 일 렙부터 육십 렙까지 바로 가능하기도 해요. 이거는 펭귄 수집 장치가 편성이 만렙 영웅이 편성된 파티로 클리어 시에 펭귄 보너스를 획득한다 이렇게 돼 있는데, 한마디로 경험치가 잃어버리는 부분을 갖다가 마일리지로 전환해준다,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거예요. 그래서 이제는 따로 쫄작을 하는 게 아니라 만렙 캐릭터 몇 개를 가져가서 그거를 이제 펭귄으로 바꿔먹는 그런 시스템으로 돌아갈 것 같아요. 그래서 기존에 이제 쫄작을 어떻게 하면 된다 이런 부분보다도 만렙 캐릭터를 자기가 가장 센 걸로 데려가가지고 클리어라는 방식으로 그렇게 바뀔 것 같네요. 그리고 영웅 승급이 육성 영웅으로 만들어주는 새로운 아이템이 추가가 된다고 해요. 비상의 묘약이라고 육성 영웅으로 승급을 해주는데 대신에 레벨도 육성으로 만들어주느냐 그건 아니고요. 레벨은 현재 레벨로 유지를 한 대신에 별만 여섯 개로 늘려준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거예요. 모든 영웅에 대해서 비상의 묘약을 사용 가능하고 성장 가이드로 딱 한 번 제공을 해준다고 합니다. 아까 잠깐 확인해보니까 복귀자 패키지에 이 비상의 묘약이 포함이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는 혹시나 구매하실 분들은 참고하셔서 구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서브 스토리가 좀 개선이 됩니다. 서브 스토리가 계정 랭크 구를 달성해야 서브 스토리를 진행하던 거를 에피소드 일 챕터 십 다시 십을 클리어를 해야 이제 서브 스토리를 진행할 수 있게 바뀐다고 하고요. 너무 초보자분들이 서브 스토리에 집중하다 보면은 모험을 잘 이해를 못하는 경우도 있어가지고 이렇게 바뀌었다고 하네요. 그리고 사모하는 스승님이라 가지고 튜토리얼 서브 스토리가 새로 나온다고 하는데 해금이 되면은 이 튜토리얼 서브 스토리를 진행할 수 있다고 해요. 아까 십 다시 십 클리어 하면은 서브 스토리가 나온다고 했었죠. 그때 나오는 서브 스토리가 이 바로 사모하는 스승님입니다. 그리고 튜토리얼 서브 스토리에서는 초급과 중급으로만 제공이 된다고 하네요. 서브 스토리에서도 여전히 교환소에서 이런 아이템들 다 얻을 수 있어요. 저기 보이는 안정의 선물이라는 게 뭐냐면은 저게 이제 친밀도를 올려주는 아이템이에요. 그래서 저 친밀도를 올려주는 아이템이 저기 보시면은 보석 색깔이 좀 다르죠. 저기 파란색으로 되어 있는데 저렇게 파란색으로 되어 있으면은 물속성, 빨간색으로 되어 있으면은 불속성, 아니면은 초록색으로 되어 있으면은 풀속성, 이렇게 색깔에 맞는 친밀도 아이템을 준다라고 보시면 될 거예요. 퀘스트 보상이 약간 더 개선이 되었다고 하는데 전체적으로 요약을 해보자면은 서브 스토리에서 얻는 퀘스트 보상이랑 업적 달성했던 그런 조건들 있잖아요. 그게 업적은 간소화되고 보상은 좀 더 늘어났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거예요. 이런저런 얘기가 많지만은 요약을 하자면은 그렇게 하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전직 퀘스트도 좀 개선이 됩니다. 전직 퀘스트가 기존에는 오십 레벨 달성을 해야 전직 튜토리얼 진행이 되는데 이제는 레벨 삼십이 되면은 전직 퀘스트가 바로 활성화가 된다고 하네요. 그래서 여기 이렇게 보시면은 전직 유아이도 새로 개편이 되고, 그리고 전직을 하는 퀘스트 자체의 난이도도 굉장히 하향 조정이 됐어요. 여기 보시면은 추천 영웅의 전직 퀘스트는 난이도가 하향 조정이 된다고 하죠. 그래서 실제로 로리나 같은 경우에 긴급 퀘스트 같은 거 클리어를 하라고 하잖아요. 그게 이제 삭제가 되고 다른 퀘스트로 좀 대체가 돼서 새로 시작하시는 분들이 전직 퀘스트를 통해서 전직 영웅을 만들 때 난이도가 많이 개선이 됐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거예요. 그리고 이게 상세 페이지를 통해서 어떤 스킬이 뭐가 강화가 되냐 이런 것도 확인을 할 수 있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인연 퀘스트도 전직 퀘스트하고 마찬가지로 좀 완화가 된다고 하네요. 뭐 알렉사나 로리나 헤이즐, 제크토, 카르투아 이렇게 돼 있는데 제가 가장 기대했던 거는 가장 최근에 나온 카논 인연 퀘스트가 좀 완화가 되나 궁금했는데 카논 인연 퀘스트는 완화가 되지는 않는 것 같고요. 기존에 있던 삼성이나 사성 캐릭터들의 인연 퀘스트가 좀 완화가 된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사성 영웅 안젤리카가 이제 인연 영웅으로 추가가 돼가지고 초반에 이제 와이번 덱 짜실 때 퓨리우스, 안젤리카, 알렉사 뭐 하나 더 해가지고 많이들 가시죠. 그래서 와이번 덱 짜실 때 조금 더 편하게 짜실 수 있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진입하기가 좀 편해진 것 같아요. 선별 소환이 이제 개선이 됐다고 하는데 선별 소환이 어떻게 개선이 됐냐면은 일단 첫 번째 일 회, 십 회, 이십 회, 삼십 회 때 무조건 오성이 나오도록 바뀌었고요. 저기 보시면은 소환 결과 기록하기 나오죠. 그래서 현재의 소환 결과를 저장은 가능한데 여러 번 저장을 할 수는 없고 일단은 한 개만 저장을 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거예요. 그래서 여러 번 저장이 가능하긴 한데 일단 가장 최근의 거를 저장한 거를 불러온다 라고 보시면 될 거고요. 그리고 소환 결과 기록하기 누르시면은 이렇게 현재 소환 결과 그리고 기록된 소환 결과 이렇게 둘 중에 하나를 고르시면 될 거예요. 지금은 이제 소환 결과 기록하기 돼 있고 확정을 할 때 이런 식으로 둘 중에 어느 거를 고를 건가 이렇게 선택하실 수도 있으니까 이제 선별 소환이 조금 더 쉽게 바뀌었다라고 보시면 될 거예요. 지금 기존의 선별 소환은 삼십 회 채우기 전에 좀만 좋은 게 나왔다 하면은 그냥 어느 정도 만족하고 고른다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많았는데 이제 바뀌는 거는 그럴 필요 없이 삼십 회 꽉 채워서 선별 소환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이거 있네요. 아레나 도하의 시즌 종료가 오월 삼십일일 된다고 합니다. 지금 녹화 날짜가 오월 이십육일인데 오월 삼십일이면 일요일 저녁 열 시에 아레나 시즌이 종료가 된다고 하고요. 만약에 보상을 좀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있으시면은 종료 바로 직전까지는 좀 많이 등반을 하셔야 될 것 같네요. 그리고 리그의 이제 matchmaking이 좀 개선이 된다고 해요. 저기 아레나가 현재는 좀 많이 문제가 있었어요. 뭐 너무 센 상대를 만난다든지 아니면 뭐 특정 상대만 계속 만난다든지 뭐 이런 식으로 문제가 좀 있었기 때문에 너무 센 상대를 만날 확률이 이제 하향 조정된다고 하고요. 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고 하면은 챔 오 이상은 이제 항시 블라인드가 적용이 되고 그리고 점수 인플레이션 방지용으로 승점 정책이 좀 변경이 되고요. 그리고 아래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일정 기간이 지난 시즌의 아레나 장비는 기간에 따라서 가격이 인하가 된다고 하는데 할인율은 시즌 하나가 지날수록 할인율이 십 퍼센트씩 증가를 하는 걸로 보이네요. 그리고 아레나 업적이 새로 생긴다고 합니다. 아레나를 이제 특정 등급을 달성을 하면은 업적 점수하고 정복 점수를 또 따로 챙겨준다고 하니까 이 업적 점수로 얻는 이 업적으로 통해서 정복 점수를 많이 얻는 분도 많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챔피언 오 이상 등급에서 승점 정책 변경이 상세한 내용은 이렇게 돼 있다고 하네요. 공격을 했을 때 승점 차이가 좀 많이 나면은 자기보다 쉬운 상대는 공격 성공했을 때 좀 낮게 오르고 실패했을 때 좀 많이 까이고 이런 식으로 차등 적용이 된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다음 주 소환 확률 up은 플랑하고 셀린입니다. 플랑에 보이지 않는 관찰자까지 소환 확률 up을 하고요. 그리고 셀린의 비급 뇌천일검까지. 그 다음 주에 소환 확률 up은 새로 나오는 신캐릭 일리나브가 소환 확률 up이 된다고 하고 동시에 모르트까지 소환 확률 up이 된다고 합니다. 일리나브는 한정 캐릭은 아니고 그냥 성향에 포함이 되어 있어요. 이번 라이브 방송에서 일리나브도 좀 프리뷰를 공개를 해줬었는데 화속성 기사의 쌍화공이라고 하네요. 약간 첫 느낌은 어떠냐면은 불속성 찰스 같은 느낌이에요. 자, 그리고 출석 보상도 개편이 됩니다. 출석 보상 개편을 하는데 자세한 내용은 이제 이벤트 페이지에서 따로 공개를 해놨는데 여기서만 잠깐 보여드리자면은 기존에 이제 출석 보상으로 펭귄을 얻는 날이 있었어요. 이 펭귄 대신에 현재 이제 머라고라로 대체를 돼가지고 한 달에 머라고라를 최대 네 개까지 얻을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거예요. 자, 그리고 주화상점 갱신이 됩니다. 성약주화상점은 켄 체르미아고요. 은하주화상점은 백은칼날의 아라민타, 그리고 현자 바하렌 세잔입니다. 현자 바하렌 세잔 같은 경우에 지금도 좀 가끔씩 잘 쓰이는 영웅인데 예전에는 저 두 캐릭이 굉장히 메타를 지배했던 때도 있었어요. 그래서 좀 약간 기억나시는 분도 있을 것 같네요. rank up 패키지에 새로운 보상이 좀 추가된다고 합니다. 만약에 rank up 패키지 구매하실 분들은 이 내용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심연 도우미가 열다섯 개 추가되는 점만 변경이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상급자 패키지도 개선이 돼서 저기 보이시죠? 이제 비상의 묘약이 포함이 돼요. 저게 기존에는 오성 영웅 소환권이었던 것 같은데 오성 영웅 소환권이 없어지고 비상의 묘약이 하나가 들어가네요. 그리고 월광 소환권도 네 번 소환할 수 있는 그런 만큼 좀 많이 변경이 된 것 같아요. 그리고 복귀환영 패키지도 머라고라 네 개하고 비상의 묘약이 추가가 되는 걸로 보이네요. 머라고라 네 개는 추가는 아니고 비상의 묘약 하나가 추가가 됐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나머지는 뭐 개선사항이 편의성 개선사항이나 이런 내용이니까 딱히 언급을 안 해도 될 것 같고, 그리고 여기서 업데이트 내용에서 언급을 안 했던 거를 말씀을 드리자면은 첫 번째로 심연 개선이 있다고 해요. 이 심연 개선이 이제 보상을 받는 층이 기존에 이제 흡셋 같은 게 있잖아요. 흡셋을 좀 더 빨리 얻었으면 좋겠다, 아니면은 뭐 다른 셋을 좀 빨리 얻었으면 좋겠다, 그런 층을 조금 더 낮은 층에 배치하도록 개선이 됐다고 하고요. 거기다가 보상 내용도 조금 더 개편이 됐다고 해요.
그래서 심연 보상을 만약에 개편이 된 거를 받고 싶다 하시면은 뭐 우편으로 날라오는 게 아니라 업데이트 되고 나서 심연 들어가서 보상받기 하시면은 바로 받을 수 있다고 하니까 참고하시고요. 자, 그리고 장비 제작 비용 감소가 된다고 해요. 비용 감소를 오십 퍼센트를 인하를 해준다고 하는데 이게 강화 비용을 감소하는 게 아니니까 그 점은 참고하시고요. 그리고 나중에 강화 비용 같은 경우에는 내일 감소가 되는 게 아니라 추후에 뭐 언제가 될진 잘 모르겠지만은 조만간 감소를 차근차근 해나간다고 하니까 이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까지가 오늘 업데이트랑 뭐 에픽 라이브 내용에서 공개된 내용이고, 만약에 영상이 좋았다 하시면은 오른쪽 아래에 있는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다음 영상으로 뵐게요. 꾸바!